유난히 친밀해 보이는 오늘의 주인공들.
접촉, 접골,
접시 무비월드.
접종 무비월드로.
접종, 접종, 접종으로 하시죠.
접종,
그럼 바로 이제 시작해볼게요.
네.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인사드리게 됐네요. 하정우입니다.
네, 접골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우 김의성입니다.
네, 접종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접신 무비월드. 반갑습니다. 아, 한번 하시죠. 왜 혼자 하세요? 아, 한번 하세요. 우리만 뭐 감독이요.
우리만 우리만 쓰레기야?
알겠습니다. 접착 무비월드 시청자 시청자가 아니라 시청자 죄송합니다. 접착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정우입니다.
왠지 더 가까워진 느낌. 언제나 활짝 열린 접속 무비월드.
으라차차.
으라차차 한번 해주세요.
으라차차. 그거 왜 이렇게 내? 자꾸.
이상한 사람들이죠?
너무 너무 부끄럽네요.
다 이상한 사람들이라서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스며드는 대세 배우들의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이들의 만남을 지금부터 느껴보자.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정부에서 스마트 주차장 입찰 공고 띄웠습니다.
연구밖에 모르는 스타트업 대표 창욱.
쉽게 가자. 이 기술 내가 사고 싶다. 팔백억 어때?
지저분한 새.
그러나 번번이 라이벌에게 밀리는 신세.
결국은 로비력이 승부처예요.
아니 아니 하지 마세요. 내 평생 다 바친 이 사업에 그 비수학적인 로비력으로 승부 보고 싶지 않아요.
어느 날 그의 앞에 나타난 무려 사조짜리 국책사업.
이거 사조짜리 사업이야.
골프요?
못 치세요?
네.
I got it.
모든 딜은 골프장에서 한답니다.
이를 위해 팔자에도 없는 라운딩에 뛰어드니 골프 초짜 창욱은 이 사업관을 쟁취할 수 있을지.
나이스!
믿고 보는 배우이자 감독 하정우의 십 년 만의 연출작. 영화의 배경이 골프장인 것부터 눈길이 가는데,
골프장이라는 어쩌면 광활하고 넓지만 굉장히 은밀하고 한정된 공간 안에 인물들을 가둬놓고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엿보는 그런 블랙 코미디 이야기입니다.
스타트업 대표 역을 소화한 하정우를 필두로 한 캐릭터씩 짚어보자면,
이번 스마트 주차장 입찰 결정권자는 이 두 사람입니다.
로비의 대상 고위공무원 최 실장 역의 김의성. 그간 비호감 전문 배우였던 그에게
전기차 무선 충전 시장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는
이번 역할은 유독 특별하게 다가왔다고?
제가 이 시나리오를 보고 아, 이건 내가 꼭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그동안에 많은 악역, 치사한 역, 배신하는 역, 매국노 이런 역할들을 했었는데 강직한 공무원의 역할인 거예요. 단 한 가지, 누구나 약점은 있잖아요. 단 한 가지 약점이라면 여자 프로골프 선수의 지나친 팬이라는 거. 그 약점 때문에 이제 이 로비에 얽히게 되는 역할인데, 찍어놓고 보니까 정말 최악의 캐릭터를 연기하게 됐더라고요.
지나친 팬심의 정도가 지나친 거죠.
네. 비호감이라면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해볼 만큼 해본 사람인데 모든 비호감을 넘어서는 그런 비호감이 탄생하지 않았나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더 가까이 붙인 거야?
내가 이긴 거야.
이번에는 얼마나 더 파격적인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하며
조 장관이랑 송강호 대표 짝 잡고 간 거 최 실장이 까발리면 어떨 거야?
창욱에게 로비를 알선하는 박기자 역의 이동휘. 그는 이 역할에 어떻게 임했을까?
저는 아무래도 이제 그 교두보, 교두보로서 교두보는 정말 중요하잖아요. 다리가 연결이 돼야 누군가가 만난 견우와 직녀도 그렇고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인물을 맡았다고 스스로 생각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최 실장님 캐릭터에 약간 미니미 같은 좀 따라가고 싶어 하는데 아직은 한참은 모자란 설익은.
쉽지 않지.
네, 네.
두 분의 호흡도 기대해볼 만 하겠네요.
그렇죠. 정말 진짜 많이 배웠고 네, 많이 깨달았고 네, 느낀 점이
깨달았고.
많이 많이 힘들었고. 예.
아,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아니 내가.
죄송합니다, 마늘 선생님.
일찌감치 찰진 호흡 자랑하는 두 사람에 이어
접대할 때는 절대 주저하지 마. Alright?
창욱의 라이벌이자 로비의 능수능란한 능력자 광우.
Alright, alright, Jesus, I love this beach here.
이 역할의 특징이 하나 있다고?
예고들을 보니까 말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영어를 막 계속 섞어서 쓰시는데.
아, 네네. 이거보다 영어 대사가 훨씬 많았는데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하면서 압축하고 압축하면서
처음에 대본 받고 믿은 줄 아시는
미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아, 근데 영어 연기가 정말 독보적이에요. 독보. 교포 중 최하위권으로 하는 영어 진짜.
그 거의 광호의 영어 스타일은 길냥이 같은 스타일이에요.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스타일이라 길에서 배운 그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스타일이라.
그래서 문장으로 얘기 안 하시고 단어들로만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성격이죠. 얘가 어떻게 예전에 실리콘밸리에서 어떤 길냥이 <laughs> 생활을 했는지.
음.
하지만 본인은 되게 대단한 영어를 구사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아마 광호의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네.
연기하면 리스펙 외치게 하는 이들로 똘똘 뭉친 드림팀. 게다가 다른 작품보다 리딩을 열 배나 더 많이 했다고?
어, 그래도 리딩을 가면 저에게 봉투에 한 삼천 원씩 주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용돈도, 용돈도 매번 챙겨주시고.
문상도 가끔 넣어주고. 예.
네네네.
삼천 원 아니죠? 한 그래도 한 이만 원? 오만 원?
그 용돈은 왜 주신 거예요?
그게 또 어려운 시간 내주시고 보통 영화에서는 리딩을 한두 번 정도 하거든요. 많으면 다섯 번 이하로 하는데 이 영화 같은 경우는 참 대사가 많고 대사의 템포나 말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살려야 하기 때문에 이 리딩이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었고 그렇게 준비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동료들을 세심하게 챙긴 하정우. 그렇다면 하정우 감독과 함께한 배우들의 소감은?
어, 굉장히 기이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까지 작업하면서 감독님이 이렇게 가까이서 그 제가 연기하는 걸 보시는 경험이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당신이 지금 접대를 하는 거라고. 정신 차려요 제발.
처음에는 되게 좀 소름 돋는 지점이었는데 장점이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보통 같이 모니터로 가서 또 얘기하는 그런 시간들이 단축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네, 촬영을 임했습니다.
특별한 경험이긴 했겠어요.
너무 특별한 경험이고 어, 좀 가끔 겪고 싶어요. 네네.
이어서
저는 사실 같이 이렇게 촬영할 때 웃어서 엔지 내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막 웃긴다고 막 와 이러면서 아 죄송합니다 이러면 꼴도 보기 싫거든요.
음, 근데 왜 그러셨어요?
근데 이번에 우리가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laughs> 근데 정말 왜 그랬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웃었지?
저희 진짜 그 참는 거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람들이거든요.
에,
근데
못 참았어요.
못 참았어요.
네, 서로 그 못 참게 하고 서로 기뻐하고.
이렇게나 환상의 팀워크를 자랑하는 팀이 또 어디 있을까? 그래서 준비한 서로에게 마음을 전하는 시간.
서로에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이런 날이 왔네요.
네, 오래오래.
예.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영화의 일부 같네요. 네. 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동의가 있다고 하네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사실 한 삼 초 전까지 딱히 할 말은 없었으나 지금 삼 초 사이에 만들어내야 되는 지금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로비 이행시 하겠습니다. 네.
오, 제가 오늘 띄워드릴게요.
네.
로,
로비를 기다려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비디오로 보시면 안 됩니다.
비.
극장으로 오셔가지고 꼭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브라질.
이처럼
로비 하자고요? 로비.
골프는 거들 뿐 알고 보면 인간의 내면을 파고드는 진실 게임 같은 이 영화.
이 룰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거죠?
로비를 꼭 만나보심이 어떨지.